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재미있는 야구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 실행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야구 게임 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에 필요한 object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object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이제 이 object 추가하기 화면에서 1, 2의 순서로 투수 object를 클릭해 줍니다. 이제 빨간 네모로 표시한 타자 object를 클릭해 줍니다. 다시 1, 2의 순서로 야구공 object를 클릭해 주고 한 번 더 1, 2의 순서로 다시 하기 버튼 object를 클릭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1, 2의 순서로 야구장 2 배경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이제 화면에 조금 전 선택했던 object들이 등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빨간 네모로 표시한 야구공 부분을 드래그해서 방금 보신 화면처럼 투수 아랫부분으로 이동시켜 주세요. 그래야 야구공이 투수 object의 뒤로 배치돼서 투수가 공을 던질 때 공의 위치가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이제 안타 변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자료 메뉴를 클릭해 줍니다. 자료 메뉴에서 변수 만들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변수 이름을 입력할 수 있는 란이 나오는데 안타라고 입력을 해주신 후 확인을 클릭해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안타 변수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던지기 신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고 계신 화면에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신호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신호 추가하기를 클릭해 줍니다. 이제 신호의 이름을 입력하는 란에 던지기를 입력해 주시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확인을 클릭해 주시면 던지기 신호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타자 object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블록 탭을 클릭해 주세요. 이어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시작 메뉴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시면 보시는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우선 빨간 네모로 표시한 타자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다른 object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타자 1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40.5, Y는 0 자리에 마이너스 56을 입력해줍니다. 다음으로 생김새 메뉴에서 크기를 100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0 자리에 84를 입력해줍니다. 이제 시작 메뉴에서 Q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스페이스를 클릭해줍니다. 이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로 바뀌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흐름 메뉴에서 10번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번 자리에 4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다음으로 투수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투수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6.5, Y는 0 자리에 40.5를 입력해 줍니다. 자료 메뉴에서 안타를 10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0을 입력해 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나의 공 10개를 받아라를 안녕 자리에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4초 자리에 2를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10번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10번 반복하기 블록을 한 번 더 가지고 와서 화면처럼 놓아줍니다. 10번 자리에 4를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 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시작 메뉴에서 던지기 신호 보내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던지기 신호 보내기 블록의 위치를 정확히 확인해 주세요. 이어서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계산 메뉴에서 10 더하기 10 블록을 안녕 자리에 놓아줍니다. 방금 보신 영상처럼 계산 메뉴에서 10 더하기 10 블록을 하나 더 가지고 와서 뒤쪽 10 자리에 놓아줍니다. 첫 번째 10 자리에 안타를 입력해줍니다.
방금 보신 영상처럼 자료 메뉴에서 안타값 블록을 두 번째 10 자리에 놓아줍니다. 마지막 10 자리에 번 치다니 대단하군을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4초 자리에 2를 입력해줍니다. 이어서 야구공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야구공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모양 숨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크기를 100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0 자리에 20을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자료 메뉴에서 다시 하기 버튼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계속 반복하기 블록 사이에 놓아줍니다. 다시 하기 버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투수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투수 위치로 이동하기로 바뀌게 됩니다. 시작 메뉴에서 던지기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모양 보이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크기를 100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0 자리에 20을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계속 반복하기 블록 안에 끼워 넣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마우스 포인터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타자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타자에 닿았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자료 메뉴에서 안타에 10만큼 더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1을 입력해 줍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2초 동안 X는 10, Y는 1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5를 입력해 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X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마이너스 240을 10 자리에 240을 입력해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한 번 더 가지고 와서 이번에는 Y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100을 10 자리에 240을 입력해줍니다. 방금 완성한 블록을 넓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흐름 메뉴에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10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마이너스 7을, 10 자리에 마이너스 2를 입력해줍니다. 이 입력한 숫자들은 야구공이 날아오는 속도를 마이너스 7과 마이너스 2 사이에 무작위수로 정한다는 의미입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놓습니다. 마우스 포인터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아래쪽 벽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아래쪽 벽에 닿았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흐름 메뉴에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하기 버튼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다시하기 버튼 부분을 클릭해줘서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해줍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170, Y는 0 자리에 마이너스 100을 입력해줍니다. 다음으로 생김새 메뉴에서 크기를 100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0 자리에 60을 입력해줍니다. 시작 메뉴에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처음부터 다시 실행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이제 야구 게임 코딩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야구 게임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야구 게임이 정확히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반복하여 야구 게임 코딩을 정확히 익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